오늘은 우리 센터 모두 다 반뽕센터에 일하러 왔습니다. 저쪽에 담장을 치기로 했지요. 락차이에서 가지고 온 대나무 담장을 오늘 설치를 할 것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덥습니다. 지난주에 락차이 교회에서 가지고 온 대나무들을 이곳에 설치하기 위해 옮기고 있습니다. 번이 땅을 파고 있습니다. 맥이 나무에 올라가서 잘라진 나무를 마저 끌어내리려고 합니다. 아이들이 안에 청소를 끝내고 풀을 뽑고 있습니다. 많이 뽑았네. <laughs> 런마이 듬남 듬남다이 요한 싼농마이.
พี่ดาผมขอไปกินน้ำนะ
비가 올 것 같은데. 철사로 대나무 담장을 고정시키고 있습니다. 잘래 맞디. <laughs> 잠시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쉬고 있습니다. 오늘 아이스크림은 마크가 냈습니다. 하하.
โอ้ใส่มากูเจ้าอ่ะตอนเดียว
세연이 조심해라, 엉덩방아. 오케이, 퍼. 라왕. 맥 딴냐 레오레오. 오케이, 폴레오. 겁콩크라.
ที่ไหนเทพ
담장이 아주 잘 쳐졌습니다. 오늘 하루도 참 모두 다 수고 많았습니다. 가로등을 옮기고 있습니다. 땅을 한 1m쯤 팠지요. 오늘은 다행히 해가 안 뜨고 구름이 가려서 일하기가 참 수월했습니다. 한국에서 온 단기 세연이가 참 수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주 잘 되었습니다. 아주 예쁘게 되었습니다.
อัลลาลาลา ไม่มีแรงอ่ะ เทพ ดันเลย ไม่มีแรงเลย โอเค โอเค ระวังเนอะ ระวังรองเท้าเนอะ ไม่ใช่ระวังเท้า ระวังรองเท้า
ไอ้เทพ อย่าขาดทิ้งนี่คือได้
อ๋อ อันนี้ก็เก็บไว้ที่นี่